방재혁 선수, 예, 지난 경기를 완전히 만회하고도 남은 침착했지만은 이 라운드 후반의 레프트까지 포함을 해서 제가 기억해 본다면은 아, 정말 멋있는 경기였다 생각이 들거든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하지만 본인은 조금 아쉬운 것도 있을 것 같아요. 그걸 좀 말씀해 주실까요?
사실은 제가 지금 사실 제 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 연승 하다가 승민이 형한테 꺾여가지고 이게 제가 오 승 오 패라는 보기 안 좋은 전적을 가지고 있어서 가지고 원래 저는 좀 화가 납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어떻게든 불사지르는데 요번에 지면은 오 승 육 패 더 이상 만회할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더 이상 제가 패가 된다면 은퇴한다는 생각을 해가지고요.
음.
그래서 더욱 더 침착하게 좀 운영을 한 게 있는데 그게 좀 아쉬웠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개인적으로 그랬다라면은 뭐 저는 할 말은 없지만은 오히려 좀 긴 수싸움 속에서도 뭔가 사람들이 재미 또는 아, 저렇게 싸울 수도 있구나, 서로 그만큼 만만하게 안 보는구나라고 느꼈거든요.
예. 예.
전 개인적으로는. 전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. 그럼 자, 이제 방재혁 선수가 일단은 승리를 거뒀고 또 더블지 안에서도 부르고 싶은 선수나 자신의 목표 같은 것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그 두 가지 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저야 뭐 승민이 형이랑 다시 싸우면 좋겠지만, 예, 그 형은 솔직히 저랑 다시 싸울 그 명분이 없거든요.
<laughs> 승민이. 아.
그래서 솔직히 그렇게 막 엄청 저를 쉽게 이기신 게 아니라서 힘들게 이기셨는데 굳이 저를 싸워서 또 이기고 싶진 않으실 것 같아요.
음.
예, 사실은 어, 영 점 일 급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승민이 형 이거는 도발이 아니라요.
오, 어, 좋습니다.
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한 거고요.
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아, 일단 뭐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만나겠죠. 그 형도 만나고 누군가도 만날 텐데 저는 계속 앞으로 올라갈 거고 계속 연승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지금 아직 일 연승, <laughs> 일 승이지만 이제 연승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장윤태 기자님이 승민이 형 팬이신데 <laughs> 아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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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자는 아니지만은, 네, 아유, 네, 네, 과찬이십니다. 네, 네.
저도 나중에 열심히 해가지고 장윤태 선생님께서 저를 팬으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
아, 저도 지금도 팬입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
아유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뭐 인터뷰에 쏠렸던 거지만은 저 또한 지금 되게 기분 좋게 영광스럽게 인터뷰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유.
자, 그러면은 짧게라도 마지막으로 좀 영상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, 좀 감사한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해주실까요?
음, 솔직히 저희 뒤에 세컨들 보셨죠?
네네.
두 거장이 지금 저희 국내에서 예, 탑급으로 치, 쳐주시지 않습니까?
누구누구였죠?
다운이 형, 준용이 형, 이 제 세컨으로 봐주셔서 솔직히 너무 든든했어요.
아까? 음.
이게 좀 가슴적으로 이게 있잖아요. 네, 엄청 마음이 편안하고 든든해가지고 이번에 다운이 형, 준용이 형 정말 감사했고 계속 캐치를 잘해주셔가지고 저를 조종을 잘해주시더라고요.
든든함.
예, 저도 흥분해가지고 또 이렇게 막 치고받을까 생각했는데 침착해 침착해 해가지고 다시 침착하게 싸우게 돼서 다운이 형, 준, 준용이 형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 대표님 두 분 정말 감사합니다.
음.
저를 믿어주셔가지고 어, 시합 저번에 아쉽게 져가지고 졌는데 바로 지금 두 달 만에 바로 또 잡아주셔가지고 그리고 더블지 대표님 저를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계속 치고 올라가겠습니다.
멋있었습니다, 방재혁 선수.
예,
다음 경기 또 멋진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상 방재혁 선수였습니다. 됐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